형상자를 제가 안 털었다고요? 진짜요? 에이, 말도 안 돼요. <laughs> 제가 또 편집하면서 보니까 뭔가 아이템이 들어있다가 내가 정리하면서 다시 그 아이템을 안 가지고 그냥 나간 게 몇 번 있긴 있었어요. 근데 형상자는 아니에요. 죽어. 나와, 너도. 그 정도로 지금 정신이 없진 않아요. <laughs> 혹시나 빼먹으면 알려줘요. 갈아버려, 이거. 화장실에 들어있는 총은 높은 등급이 안 나오네요. 저것도 설정의 하나인가 봐요. 여기 작업실도 있어. 되게 좋은 집이었어. 이거 뭐야? 이거 숨겨놓은 것 같은데, 무기 가방을. 좀비가 이거 뚫어서 이거 알려준 건가? 지하실도 있어. 지하실 그럼. 지하실 가기 전에 여기부터. 너 곰이야? 아우, 놀래라. 자식아, 놀랬잖아. 이게 다야? 됐어. 지하실. 나와봐. 좋아. 너 봤다. 죽어, 죽어. 죽어버려. 좋아. 여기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안 죽었어요. 아우, 얘 좀비 옷 이거 싹 벗겨서 입고 싶네. 되게 좋을 텐데 이거. 배고프대. 어떡하냐. 냄비나 하나 있어야 돼요 이제. <laughs> 들고 다닐게요. 냄비 있어야 돼. 아, 버릴 것들이, 이거 또 1000개 넘었어. 좋았어. 100개 더 만들어. 좋아. 아주 좋아요. 이거 찔끔 남는 것도 되게 불편하죠. 와, 니 먹었는데도 이게 부족하네. 이거 버려. 뭔 소리야? 누구야? 한 마리야. 이쪽이 입구였네. 됐다. 다 털었다. 너 와봐. 아유, 자식아.
아! 와, 말도 안 돼. 아니, 동물 시체가 이렇게 빨리 사라진 게 어딨어요. 와, 말도 안 돼. 됐어요. 이 마을 지금 오늘 안에 다 털겠네요. 좋았어. 아, 그나저나 진짜 아니야. 나 오토바이 타고 지금 여기까지 지나온 거죠? 그러네. 블러드문에 놀래가지고 지나왔네. 음식이 있었네, 여기. 이거부터 먹어. 냄비 하나 챙겨 다닙시다. 됐어요. 또 먹어. 아, 렌치 비교해야지, 참. 얼른 비교합시다. 렌치. 탁, 착, 착. 봐봐. 블록 데미지. 와, 겨우, 겨우 이거 좋아. 마음에 안 들어요. 가자. 아까 어느 집 털다가 내가 이 집이었죠? 여기였어. 맞아. 여기 총기함이 하나 있었어요. 어디 있었어? 총기함. 지하에 있었나요? 지하야. 그래. 이쪽에 있었어. 이쪽 아니야. 이쪽에 있었어. 알로에를 넣어두자고요? 알로에를요? 이거? 안 돼요. <laughs> 나 여차하면 오토바이 버리고 도망갈 수도 있는데 안 돼요. 하나 안 터는 게 낫지. 저건 들고 다닐게요. 내가 불안해서 안 되겠어. 아, 왜 안 털려? 열자. 좋았어. 아, 이거 얻으려고 내가 왔어, 다시. 여기 2층 내가 안 갔죠? 그죠? 2층 안 갔죠? 맞아, 털자고요. 그래, 안 갔어. 나와. 뭐. 아, 얘들 이제 한 방에 잘 안 죽어. 그지? 여기 길인 것 같은데. 그럼 이쪽 방부터. 방이 아니라 화장실이었어.
좋아, 별거 없었어. 여긴 없어. 책. 이건 나 아까 털었죠? 됐어. 설마 있을까? 파밍할 땐 이 총을 써야겠다. 저거 소총 탄약을 좀 아낄게요. 아, 여기 들어가기 되게 어려워요. 점프해서 주저앉아야 돼. 나와, 나와, 나와. 뭐. 대가리 보자. 턱. 나 이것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진통제. 버리니까 나오네. 이거 화약이지, 하나는. 화약, 질산염, 분말. 어우, 마음에 안 들어. 애들은 다 지뢰. 옥상에 이거 보상방 같은데요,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뭐 있게 생겼다, 이 집. 좀비 말고. 좋아. 좋아. 버티는 것 봐. 와. 그만 버텨. 너는. 비집고. 좋았어. 다른 건 없나요? 없어. 여기가 보상방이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아, 까보자고요. 이거 분명 뭐 나올 거야. 이거 나올 분위기예요, 지금. 나올 때가 됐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았어요. 형. 이동성이, 갑옷 등급이 꽤 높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이참에 내가 중갑옷으로 바꿔야 되나? 중갑옷 스킬이 힘인가요? 이거 뭐야? 이동과 스태미너 페널티로 5% 감소, 25% 감소, 25% 해봤자 이동성 6이면 1 깎이는 거란 말이에요. 경갑옷은 그럼 이동 페널티 75%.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6짜리인데 버릴 수도 없고요, 이거. <laughs> 와, 쓸 수도 없고. 와, 이거 다 부서졌어. 고쳐.
경갑옷, 중갑옷 이거 섞어서 입는 거는 진짜 아니거든요. 얘가 지금 능력치가 너무 좋아서 내가 쓰고 있긴 한데, 아, 얘도 진짜 좋네. 좋긴 좋네. 이동 속도 봐봐. 이건 아, 차이 난다. 미세하지만 차이가 나요. 중갑옷은 안 되겠다. 안 되겠네요. 뭐. 곰 없지? 아, 나와라 노래 또 하자고요? 아니에요. 그거 함부로 하면 안 돼요. <laughs> 진짜 안 나올 때, 진짜 간절할 때 한 번씩 해줘야지. 다음 이 집 남았죠? 이 집 하나. 여기는 털었고 두 집 남았네. 오늘 시간. 아, 다 털었으면 좋겠는데요. 우선 정리부터. 와, 벌써 다 차버렸어. 이거 어떡하냐. 아유, 됐어. 얘는 지금 뜯어. 마루 밑을 가보자고요. 저기, 여기요. 아까 다 털었잖아요. 이 집이 아까 그 총기 보관함 있던 그 집이에요. 총기 보관함 말고는 다 털었어요. 와우, 와우, 이 집 주인이네. 자루 갖고 있어. 와, 여기 좋은 거 나옵니다. 진짜요. 좋은 거 나와요, 저기서. 집주인들이 항상 좋은 걸 가지고 있어요. 6짜리 강철 몽둥이 이런 거. 아무것도 없네, 여기. 집주인이 아니었어. 창고주인이었네. 그럴만 했네요. 아무것도 없을만 했어. 여기 지금 파밍하다가 곰 튀어나올 것처럼 생겼는데요, 지금. 아, 되게 무서워. 아, 이 집은 지하 1층, 2층 가보자고요.
아, 뭘까 이거? 여기 나 갈 수 있지? 좋았어. 아니야, 잘못 왔어. 지하실부터 가야 되나 이거? 아, 이런 복잡한 집은 이 게임이 만들어둔 출입구로 출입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막 헷갈려요. 이 게임이 집 하나하나 세세하게 잘 만들었거든요. 들어오라고 입구를 하나씩 만들어둬요. 다 막아놓은 그런 집은 없어요. 그리고 입구로 찾아 들어가면 한 번에, 한 번 들어가서 빠진 곳 없이 다 둘러서 파밍하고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집처럼 저 방금 여기 들어왔잖아요. 저 문 따서 들어왔잖아요. 이러면 헷갈려요. 어쩔 때는 되게 헷갈려. 얼른 와. 거기 있어. 아이템이 하나 없나 여기? 여기도 없어? 뭐 대단한 걸 숨겨놨길래 여기. 와, 아이템이 안 보여. 이거 옥수수. 그냥 옥수수네. 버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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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뭐야? 알로에 크림 나왔죠 방금. 좋아. 이거 뭐야? 무슨 도면이야? Robotic sledge 도면. 좋아. 브금을 하나 들을까요? 역시 뭔가 음악이 있어야 <laughs> 뭐라고 해야 돼? 박자 리드미컬하게 털 수가 있네요. 지금 출입구는 제대로 찾은 것 같아요. 제대로 들어왔어. 안 헷갈리게 다 한 번에 털 수가 있겠어. 누워있어. 이거 박자가 딱딱 맞잖아요. 오, 좋아. 좋아. 아, 이것도 한 번에 안 부서져.
음식 하나 까먹을 때가 됐죠? 좋아. 이거 뭐야? <coughs> 화장실을 왜 잠궈놨어? 바느질 키트 잘 나오는 거 되게 좋네요. 나와, 나와, 나와. 이것도 화장실이야? 잠긴 문이 왜 이렇게 많지, 이거? 아이템도 없고, 이거. 와. 얼마나 좋은 걸 숨겨놨길래, 이거. 좀 기다려, 니들. 와, 이거 무슨 바지야? 잠깐. 플러스 2, 마이너스 2, 추위 저항, 열 저항이 더 높아. 97, 이건 79. 이거 한번 입어봐. 와, 멋있네, 이거. 바꿔 입을게요. 좋아. 다시 변경. 착착. 좋았어. 갈아버려, 이거. 오, 날씬한 것 봐. 좋았어. 바지 하나 건졌네요. 와, 이 길을 이렇게 돌아왔어. 와, 뭐 숨겨놨길래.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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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봐요. 야, 뭔가 하나 있었어. 야, 데미지 준수합니다. 좋았어. 좋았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나올 때가 됐는데, 아우, 넌 나오지 마. 아우, 시끄러. 시끄러, 이놈아. 됐다. 이거 별것 아닌, 액자 뒤 공간에서 6짜리 총을 줬어요. 보상방엔 뭐 얼마나 대단한 게 있단 소리야, 그럼? <laughs> 이거 꺼지는 바닥일 텐데, 이거. 와, 이것 봐. 책 들어있어. 탈품에서 더 많은 의료 보급품을 찾아냅니다. 좋았어. 근데 이 책이요. 이게, 와, 이거 뭐야? 와, 도면이야. 아, 그냥 주지. 이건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아우, 구나 나 망가졌네. 고쳐. 야, 아깝네. 저거 와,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집이야, 이거. 잠깐 있어봐요. 어! 아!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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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든지.
보자, 얼른 털어봅시다. 얼마나 좋은 걸 줄까? 이게 보상방에. 여기거든요, 이제. 봐봐, 봐봐, 봐봐. 블러드문 전에 빨리 털고 가게. 와우, 와우, 왜 뛰어와? 아직 블러드문 아닌데 왜 그래요? 됐다. 도착. 와, 여긴데요. 오늘도 여기서 그냥 할까요? 블러드문? 버틸 수가 있나? 뒤에 그냥 구멍 하나 만들어두고 빨리 털자. 털자, 털자, 털자. 좋았어. 우선 이거 먹어. 그리고 갈고. 탁한 물 뭐야 이거 하나 뭐야? 또 갈아버릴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털게, 얼른 털게. 와우, 안 되겠다. 우선 막자. <laughs> 바꿔, 바꿔, 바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여기로 오겠죠? 오겠죠? 여기로. 분명 올 거야. 다 막아버려. 다 써. 와, 이거 못 막으면 오늘 조져요. 이거 얼른 여기까지. 여기 막고. 됐어. 와, 난리 났다. 여기 깨야 돼. 나 도망가야 돼. 됐어요. 잠깐만요. 옥상까지 길을 낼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애들 오기 전에 도망갈 구멍부터 만들어 둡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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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이제 털어. 배터리는 별론데. 잠깐, 이거 이럴 때가 아니죠. 막어, 막어. 이거 열어두면 여기로 오겠죠? 그랬으면 좋겠는데. <laughs> 와우, 애들 이제 가까이 왔다. 불안해. 다 막어.
이 정도 하면 되겠지. 설마. 이러면 되겠죠? 파밍이나 하고. <laughs> 물 마셔. 이거. 붕대. 아니야, 괜찮아. 와, 와, 6짜리 또 나왔다. 어떡하냐, 어떡할까? 가져야지, 뭘 어떡해. 와, 뭘까요, 이거 진짜. 23, 블록 데미지 54. 아까 이거 몇이었죠? 야, 이거 모두 하나에 몇인지 내가 모르잖아요. 얘들 길을 못 찾는 것 같죠? 아, 여기 차 맞다. 사다리 그냥 타고 올라온 곳이죠, 여기. 여기 안 오겠네. 잘 됐다. 아, 잘 됐다. 이걸 다 찍으려면 인지가 7이야. 지금 못하겠네. 이런 걸 좀 더 찍을까요? 부상이 회복이 빨라. 철제 위장은 뭐야? 음식이랑 소모량이 감소해. 이걸 좀 올려야 되나? 올릴게요. 기본적인 것들 좀 올립시다. 됐어. 얘들 못 오네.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다. 야, 이거나 비교를 해볼까요? 두 칸을 비워야 돼. 이거 나비죠? 12원. 버려, 이거. 좋아요. 뭐가 좋아? 와, 쓰고 있는 게 좋은 거야. 아니, 좋은 걸 쓰고 있었네. 뭐가 문제지? 이거 스킬 때문에 이거 잘 안 뜯어진 건가요? 얘 때문에? 얘를 하나 찍을 걸 그랬나? 다음번엔 그럼 이거 찍는 걸로. 좋아요. 아, 이거 안 털었다, 참. <laughs> 안 털었다. 제발, 제발. 몽둥이. 제발. 와, 이걸 어떡할까? 한 칸? 됐어. 와. 와, 이걸 진짜 어떡할까? 얘나 좀 만들까요? 수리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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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만 더. 6짜리들은 이거 고쳐서 팔면 한 돈 벌 수가 있어요. 이거 지금 쓰자. 봐봐.
해 뜨면 내려가서 이거 바로 써버릴게요. 오늘 독수리도 안 찾아왔네. 그러고 보니까. 아, 이거 블럭들 진짜 아깝다. 몇 개를 쓴 거야? 50개 만들어. 좋아. 아, 좀 앉아 쉴게요. 달 구경이나 하면서. 야, 이거 블러드문에 이거 몸 상태 이거 성한 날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 너무 좋다. <laughs> 와, 진짜. 아, 나 옥수수 가지고 있었네, 이거. 까먹어? 좋아, 다 까먹었어. 슬슬 내려가면 죽겠죠? 뭔 소리야, 이게. 어디서 나? 오, 와우. 에라이 자식아. 내 바로 밑에 애들이 모여있나? 너 어디가? 거기서? 또. 어디, 어디, 어디? 얘는 리젠된 앤데. 됐다. 다 와봐. 와. 어이, 망할 것들아. 와, 잠깐. 불 안 붙이고 던졌다. 어우, 터져, 터져, 터져. 불도 안 붙이고, 아유, 던져버렸네. 그대로 있으려나, 저기? 너 한 마리 남았어? 와, 여기 여태 여길 두드리고 있었어. 와, 에라 이것들아. 좋았어요. 아, 하루를 넘겼어. 안전하게 넘겼어. 너무 오랜만에. 아, 이놈의 종이는 어디 있어, 종이? 오토바이 빈 공간이 있을까요? 그게 문제인데. 봐봐. 하나, 둘. 와, 이거 어떡하냐. 다 넣어봐. 이렇게 자리가 남네. 그러면 탁한 물 가지고 있고, 넣어 들어가고. 고기 버려야 되겠다. 안 되겠다. 얘들은 갖다 팔고요. 물, 비타민, 냄비. 하, 버릴 게 없어. 가자고요.
이 집이 내가 도망간 집이었죠? 그럼 여긴 방금 털었고 한 집 남았네. 좋았어요. 뭐 없겠죠? 좋아. 여기 유치원이네. 일어나. 죽어 좀 죽어. 잠겼어. 와, 이거 진짜 귀찮네요. 와, 진짜 귀찮다 이거. <laughs> 아니, 교사를 때린다고요? 아, 제 교사 아니에요. 예, 말하는 거죠, 예. 예, 학생. 원생이에요, 원생, 여기. 교사를 어떻게 때려요?